두로와 시돈에 대한 경고, 두로에 관한 경고라. 다시 세례더라 너희는 슬피 부르지를 지어다. 두로가 황후하여 집이 없고 들어갈 곳도 없으며 이 소식이 기딤 땅에서부터 그들에게 전파되었음이라 바다에 왕래하는 시돈 상인들로 말미암아 부유하게 된 너희 해변 주민들아 잠잠하라. 시0월의 곡식 곧 나일의 추수를 큰 물로 수송하여 드렸으니 열국의 시장이 되었다. 시돈이여, 너는 부끄러워할지어다. 대저 바다 곧 바다의 요새가 말하기를 나는 선구를 겪지 못하였으며 출산하지 못하였으며 청년들을 양육하지도 못하였으며 처녀들을 상륙하지도 못하였다 하였습니다. 그 소식이 애굽에 이르면 그들이 두로의 소식으로 말미암아 고통받으리로다. 너희는 다시스로 건너갈지어다. 해변주며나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. 이것이 옛날에 건설된 너희 희락의 성. 곧그 백성이 자기 발로 먼 지방까지 가서 머물던 성읍이냐. 멸관을 씌우던 자여 그 상인들은 고관들이요 그 무역상들은 세상의 존귀한 자들이었던 부로에 대하여 누가 이 일을 정하였느냐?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것을 정하신 것이다. 모든 누리던 영화를 욕되게 하시며 세상의 모든 교만하던 자가 멸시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. 날 다시 쓰여 날 같이 너희 땅에 넘칠지어다. 너를 속박함이 다시는 없으리라. 여와께서 호 바다 위에 그의 손을 펴사 열방을 흔드시며, 여와께서 호가나안에 대하여 명령을 내려 그 경관성들을 부너뜨리게 하시고, 이르시되 너 학대받은 처녀 딸 시도나, 네게 다시는 희락이 없으리니, 일어나 기뜸으로 건너와라, 거기에서도 네가 평안을 얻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. 갈대아 사람의 땅을 보라 그 백성이 없어졌나니, 고다수루 사람이 그곳을 들질 짐승이 사는 곳이 되게 하였으되, 그들이 망대를 세우고 궁전을 호로 황무하게 하였느니라 다시스에 베달라 너희는 슬피부를 지져라 너희의 견고한 성이 파괴되었느니라 그날부터 도로가 한 왕의 연안같이 70년 동안 잊어버린 바 되었다가 70년이 찬 후에 도로는 기생의 노래같이 될 것이라 잊어버린 바 되었던 너 음녀여 수금을 가지고 성읍에 두루다니며 기묘한 곡조로 많은 노래를 불러서 너를 다시 기억하게 하라 하셨느니라. 7 0 년이 찬후에 여호와께서 주로를 돌보시리니 그가 다시 값을 받고 지면에 있는 열방과 음란을 행할 것이며 그 무욕한 것들과 이익을 거룩히 여호와께 돌리고 간직하거나 쌓아두지 아니하리니 그 무욕한 것이 여호와 앞에 사는 자가 배불리 먹을 양식, 잘 입을 옷감이 되리라. 잘씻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 로 나가며 힘조 시어의주와며더씻소주 오열로 날씻소 주소서 나로. 십자가의 보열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것만 살 길을 얻어내 하나 없이 얽고 그 눈에 배품 넣어 주소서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주소 그 피가 맘속 흰은 가오니 가 해고 별로 날.